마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끝절인 십삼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일 절 봉독해 올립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버리는도다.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선포되는 말씀 속에 함께 말씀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진리의 형식만 남은 사람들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짜장면 그림 한번 올려주실까요? 자, 여러분이 이제 짜장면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어떻게 하고 먹어야 되죠? 기도하고 드셔야 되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저 짜장면을 받고 어, 기도를 먼저 할 것인가 아니면 비비고 나서 기도할 것인가? 여러분 고민 안 해보셨어요? 자, 짜장면을 먹기 전에 우선 비빌 수 있잖아요. 그 다 비비고 나고 이제 자 이제 먹기 시작하기 전에 기도하느냐 아니면 어, 먹기 전에 손대지 않은 상태에서 기도하고 먹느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기도하고, 예, 이론적으로는 기도하고 비비는 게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비비는 과정에서 은혜가 임할 수 있거든요. 근데 기도 없이 우선 비볐다가 <laughs> 잘못 비비면 <laughs> 음, 약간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죠? 기도라는 것 자체가, 저 음식을 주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자체가 어, 감사해서 기도를 드리는 게 본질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게 형식으로 가보면 왜 너는 어, 그죠? 기도하기 전에 비비냐 이렇게 되면 정죄하게 된단 말이죠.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 그건 정해지지 않잖아요. 그죠? 어, 음식을 받고 기도해도 되고 다 비비고 나서 먹기 전에 기도해도 되는데 어, 여러분이 말했듯이 우선 더 성경적인 것은 <laughs> 그죠? 손대기 전에 기도하는 게 더 맞잖아요. 근데 그렇게 안 한다고 해서 정죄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본질을 잊은 채 뭐죠? 형식에 대한 정죄가 남을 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그죠? 오늘 말씀도 그런 거예요. 오늘 말씀도 어, 간단합니다. 오늘 이 말씀의 모든 어, 어, 엑기스가 되는 한 문장은 팔 절입니다. 여러분 팔 절. 오늘 팔 절 한번 보실까요? 합독해 보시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자, 이게 오늘 이제 화두예요. 그래서 일 절과 오 절을 한 세트로 묶을 수 있고 이제 육 절부터 끝나는 십삼 절까지 한 세트를 묶고 있는데, 자, 어떻게 보실 수 있냐면 오 절에, 오 절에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끝에 먹나이까? 어찌하여 먹나이까라는 비난에 대한 비난이죠. 일 절부터 오 절의 압축은 어찌하여 먹느냐, 이게 비난이죠. 이 비난에 대한 답변이 육 절부터 십삼 절인 거예요. 이르시되. 그러니까 이게 A, B로 크게 나눌 수 있는 거죠. 일 조, 이 조로 나눌 수 있는 거예요. 일종의. 어찌하여 먹느냐 할 때 예수님이 이르시되 하면서 답변을 치는 거죠. 이렇게 바리새인들의 그 어떤 정죄에 대해서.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제 지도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중 몇이 지금 예수님께 왔는데 이 사람들이 어디서 왔다고 일 절에 나오나요? 도시가 나오죠? 어디서부터 왔다 그랬어요? 예루살렘이죠. 예루살렘이 저기 있습니다. 한번 치시면 돼요, 목사님. 엔터 치시면, 자, 우리가 이제 이 정도 알아야 돼요. 예. 예, 여기, 여기가 이제 예루살렘, 여기는 이제 남부 지방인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사역하고 계신 것은 저 위에 북쪽의 갈릴리란 말이죠. 그리고 오늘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지금 최종으로 가셨던 곳은 오십삼 절이에요. 오십삼 절. 여러분 육 장 오십삼 절 보시면 예수님이 어느 땅에 도착했다고 되어 있습니까? 게네사렛 땅에. 그러니까 갈릴리에 한 열 시 방향쯤에 게네사렛 땅이 있거든요. 열 시 방향쯤에, 시계 방향으로 볼 때 이쪽 방향쯤에 게네사렛, 그러니까 게네사렛에서 예수님이 계셨는데 지금 예수님에 관한 모든 소문들이 막 일어나니까 어, 중앙정부에 있던 예루살렘 성전에 있던 종교 지도, 지도자들, 바리새인과 특히 서기관 그룹이 예수님께 와서 이제 도대체 예수라는 사람이 누구냐? 얘가 뭘 어떻게 하길래 이렇게, 이렇게 떠들썩하게 만들지라는 궁금증이 있었던 듯해요. 그러니까 저기 남부지방에서 <laughs> 저 북부지방까지 온 거예요. 참 멀리도 왔어요, 예수님 보러. 자, 그래서 모였는데 이제 그런 상황 중에 예수님의 제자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손을 안 씻은 상태에서 음식을 먹은 거예요. 그게 이제 바리새인들 눈에 딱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시비를 거는 겁니다. 그래서 어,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그 바리새인들 유대인의 장로들의 전통이 뭐냐면 손을 씻지 않는 상태에서 음식을 먹지 않았다는 것과, 그리고 시장에서 돌아왔을 때 흙먼지 묻었기 때문에 물로 씻지 않고서는 먹지 않았고, 그리고 어, 그들이 먹는 음식의 그릇들도 다 깨끗하게 한 상태에서 먹었다는 거예요. 이걸 왜 굳이 설명하냐면 어, 지금 마가복음을 받는 이 복음서의 수신자들이 어느 나라 사람이라면 로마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로마 사람들은 이런 유대인 율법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마가가 좀 자세하게 삼 절과 사 절을 통해서 장로의 전통이 무엇이라는 걸 좀 이렇게 삽입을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이제 유대인들이면 알아듣지만 문화권이 다른 로마인들이 이게 뭐가 문제가 될까라는 이제 궁금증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미리 정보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에 보시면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여러분, 율법에 손 씻고 음식 먹으라는 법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실제로 음식을 먹을 때는 반드시 손을 씻고 먹으라는 규정이 없는데 이제 장로들의 전통, 유대인들의 전통이 이걸 만든 거예요. 왜냐하면 깨끗한 상태에서 음식을 먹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건 첫 의도는 좋죠. 하나님이 주신 이 음식 앞에 우리가 조금 정결한 모습으로 음식을 먹어야 된다는 하나의 자기네들의 전통이 생긴 거예요. 그냥 전통이 생겼는데 이건 율법을 어기는 전통이, 그러니까 손을 안 씻고 먹는 것은 율법을 범하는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게 오랜 시간 동안 이제 그들의 하나의 관행이 된 거예요. 관행이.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 중에 예수님의 제자들인데 이 제자들이 손을 안 씻고 음식을 팍 먹어보니까 딱 보는 순간 불편한 거예요. 어? 왜 우리의 전통을 무시하고 우리의 전통을 따르지 않고 저 더러운 손으로 떡을 먹느냐, 빵을 먹느냐, 이거죠, 이거. 그런데 여러분, 요 바로 앞에 우리가 오병이어 기사가 있었잖아요. 오병이어 오천 명, 남자만 오천 명이 먹었고 여자, 아이, 어르신들까지 다 합치면 한 만 오천 명, 이만 명이 되는 큰 규모의 사람들이 손 씻지 않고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사가 딱 따라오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마가가 이 마가복음을 적을 때 이 기록의 흐름을 딱 탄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을 정말 어, 피곤하게 만드는 것은 이런 전통들이 자꾸 생겨나면 사람들이 힘들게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제 원래, 원래는 그런 의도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어, 이제 사람들을 자꾸 족쇄를 채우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우리 여기 이제 인쇄물에 보시면 이제 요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은 겉으로만 율법을 지키는 연기자나 다름이 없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으려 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는가에 관심이 있는, 있는 자들이었고, 이는 모두 자기 이익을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파는 자들이었다. 좀 굉장히 공격, 공격적인 말입니다. 어, 하나님 말씀을 깨닫기보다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판단하는가, 그에 관심이 많다. 이걸 두 글자로 뭘까요? 외식인 거예요, 외식. 예, 외식인 거예요. 그게 더 관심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이름 빙자해서 사람들을 정죄하는 겁니다. 이 비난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제 오늘 이 말씀을 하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손을 씻는다, 손을 씻는다 이러면 처음에는 손만 씻어서, 손바닥만 씻어서 음식을 먹으라고 했다고 한다면 이게 이제 점점 인간들의 어, 족, 인간들이 이렇게 얽어매는 규정이 늘어나면 어디까지 씻-, 나중에 이제 팔꿈치까지 씻어야만 먹을 수 있다. 점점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손가락도 씻어야 되고 손톱에 때도 벗긴 상태에서 손등도 씻어야 되고 손목도 씻어야 되고 자꾸 규정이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좋은 의도로 정결한 모습으로 밥을 먹자는 의도에서 손을 씻는 게 이게 나중에 이제 점점 어떻게 돼요? 점점 씻는 부위가 늘어나게 되면서 사람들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천안의 어떤 교회가 새벽 예배를 네 시 오십 분에 드리는 교회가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새벽 예배가 몇 시입니까? 다섯 시 반이잖아요. 저는 너무 감사해요, 진짜. 저는 구 년 동안 새벽 다섯 시 예배 드리는 교회에 있다가 보니까 그것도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안 빠지고 드리는 교회에 있다가 여기 오니까 그 삼십 분이 저한테는 한 시간, 두 시간 같은 느낌인 거예요. 정말 그래요. 새벽에 그 짧은 삼십 분이 저한테 너무 여유로워요. 그래서 저는 너무 감사해요. 이 제도를 만들어주신 우리 예향교회 <laughs> 전통에 관해서 감사해요. 근데 천안, 그, 그런 새벽 예배를 목사님들과 함께 나누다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제가 이제 공부하는 과정에 현대 교회가 새벽 예배를 언제 하면 제일 좋을까? 이제 저희가 한번 토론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사실 여러분, 새벽에 보통 다섯 시에 많이 하잖아요. 근데 사실 이 다섯 시가 그 뿌리가 어디일까요? 농촌 교회에서 그잖아요. 새벽에 일을 빨리 해야 되니까 예배를 빨리 드린 거예요. 근데 사실 이게 도시 교회로 오면 굳이 다섯 시 할 큰 이유가 없어져요.
여러분 농사지으러 안 가시잖아요. 그죠? 기껏해야 집에 상추 키우는 정도, 텃밭 정도를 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오, 오늘날 현대 교회의 모습을 볼 때 도심 교회가 굳이 다섯 시 할 필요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섯 시 해도 돼요. 근데 다섯 시 하는 교회들은 여섯 시 하는 교회를 어떻게 할까요? 정죄하는 거예요. 정죄. 나쁘다고. 근데 앞에 제가 말씀드렸던 천안의 교회, 어떤 교회가 왜 네 시 오십 분에 하냐면 모든 대부분의 교회가 다섯 시 하니까 우리 교회는 천안에서 새벽을 가장 빨리 깨우는 교회로 만들자가 새벽 네 시 오십 분에 땡긴 거예요. 그래 되면 이제 어떻게 돼요? 이제 피곤해지는 거죠, 이제. 그런, 그게 이제 전통이 되는 거예요. 어떤 예전의 이야기입니다. 어떤 교회가 이제 그 아마 그것 같아요. 약간 어촌 마을쯤, 어촌 마을쯤에 있는 위치한 교회였던 것 같아요. 이제 헌금을 하는 시간에 이제 생선을 팔다가 오신 권사님들이 수요예배 때 이 헌금 봉사자가 되면, 옛날에 헌금 수요일도 다 했잖아요. 근데 이제 어떻게 돼요? 이게 막 냄새가 막 나니까 이제 급하게 이제 나름대로 씻고 오시고 예배를 위해서 급하게 오셨는데 성전 그 뭐죠? 봉헌 시간에 헌금 바구니 들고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냄새가 배겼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손도 참 이렇게 억세고 거칠고 있는 이런 모습이니까 어떻게 하냐면, 그러면 교회가 이제 그때 묘안을 낸 게, 그러면 예배에 성, 예배를 섬기는 모든 봉사자들, 설교자들 포함해서 모든 봉사자들은 흰 장갑을 끼자, 이래 된 거예요. 이게 이제 처음 의도는 이 냄새 나는 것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조금 이렇게 덮기 위해서 한 제도가 이게 그 교회만의 전통이 된 거예요. 그래서 주일날도 담임 목사님이 설교를 할 때 뭘 끼야 된다고요? 흰 장갑을 끼는 거예요. 이게 교회 전통이에요. 그럼 흰 장갑을 끼면 어떤 불편함이 생길까요? 원고가 안 넘어가요, <laughs> 여러분. 설교를 하는데 목사님 성경 찾자 해도 <laughs> 이걸 벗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랜 고민 끝에 당회를 열어서 이제 흰 장갑 좀 벗자 이러니까 안 된다고 당회원들이 <laughs> 우리 교회 전통이라고. 그렇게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가는 게. 그러니까 이, 이게 초, 모든 건 다 그래서 여러분 전통이라는 건 나쁘게 시작하지 않아요. 처음에는 다 좋게 시작해요. 그죠? 좋은 의도로 가지고 시작하지만 시간이라는 이 세월 앞에 자꾸 비상식적인 규칙들이, 규칙들이 늘어나게 되면서 자꾸 사람들을 억압하게 만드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 이 장로들의 전통이라는 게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장로 이러니까 우리 교회 장로님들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 그건 조상들의, 예, 어른들 뭐 그런 의미로 생각하셔야 돼요. 그런 전통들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왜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더러운 손으로 떡을 먹느냐, 빵을 먹느냐 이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몇 절이었죠? 육 절에 이르시되 이러면서 이사야의 글을 딱 가져옵니다. 이사야. 이사야 우리 인쇄물이 있습니다.
이십구 장 십삼 절에 어떻게 기록이 되는 거 우리 합독 한번 해보실까요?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이미 이사야가 <laughs> 예언을 한 거예요. 어떻게 한다고요? 입과 입술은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공경하지만 진짜 본질인 마음은 어떻다고요? 하나님에서 떠나 있는 거예요. 그 이사야 이십구 장의 인용을 통해서 예수님이 일단 이 종교 지도자들의 거센 비난을 이렇게 탁 맞받아치시는 거예요. 그럼 중심이 중요하죠. 그럼 물이 중요합니까? 물컵이 중요합니까? 마실 수 있는 물이, 목마른 사람에게는 마실 수 있는 물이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 지금 시대가 지나고 전통 속에서 흘러온 이 유대인들에게는 뭐가 중요한 거예요? 이제 컵도 중요한 거예요. 컵이 얼마나 깨끗하냐 안 깨끗하냐. 그냥 종이컵으로 먹어도 물 마시는 것 자체가 본질이잖아요. 근데 그 본질이 이제 지나치면 컵도 씻어야 되고 소독해야 되고 이래 가는 거예요. 그래 컵을 씻느냐 안 씻느냐로 이제 싸우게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런 상황과 또 비슷합니다. 최근에 이제 우리 대신방을 해보면, 저도 뭐 이전 교회에서 이제 교구 이제 어르신들 경로 신방을 다 해보면 항상 이제 고민이 뭐죠? 담임 목, 교구 목사님이나 담임 목사는 온다는데 나는 지금 허리가 너무 아프고 관절도 안 좋은데 아빠 다리로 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목사님은 모셔놓고, 그러니까 이제 소파에 앉느냐 안 앉느냐 고민을 하시는 거예요. 아, 소파에 앉으면 이 경우에 어긋난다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규정 다 바뀌었습니다. 이제 여러분 무조건 불편하신 분들은 소파에 앉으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 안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어떤 분이 목사님 제가 허리가 너무 아파서 그런데 예배 때 죄송하지만 좀 비스듬히 기대서 예배 드려도 될까요? 하셔도 됩니다. 그게 중심이 중요한 거지, 그죠? 어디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의자에 꼿꼿하게 서서 어디 예배 시간 들어 눕습니까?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그분의 중심이 중요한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법이 바뀌었으니까 이제 제가 대신방 가면 목사님 저 소파에 앉아도 될까? 그런 고민하지 말고 그냥 소파에 앉아 계시면 돼요. 요새는 법이 바뀌어서 제가 앉고 이래 우러러 보면서 예배의 모습이 다 바뀌었어요. 다 바뀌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런 걸로 고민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자, 이제 두 번째 가면 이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는 자들은 이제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리는 자들로 묘사가 되는데, 어, 예수님이 이제 핵심적으로 말씀하셨던 게 팔 절이었죠, 여러분. 팔 절 다시 보시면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이게 키포인트 말씀이거든요. 그러면서 예수, 예수님이 뭘 딱 비유로 하시냐면 고르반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고르반. 고르반. 여러분 고르반 들어보셨어요? 이 고르반이 뭐냐면 여러분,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라는 뜻이에요. 그냥 봉헌. 이 모든 물질은 하나님의 것이다. 내 재산과 돈이 하나님께 드리게 되었다면 그 재산은 건들 수 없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에게 만약에 한 매달 매달 한 오백만 원의 수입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런데 이제 연로하신 부모님을 섬겨야 되는데 귀찮은 거예요. 어머니께 아버지께 한 돈 백만 원, 이백만 원 드리는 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생활비 한 삼백만 원 떼놓고 나머지 이백만 원 내가 이 이백만 원 하나님께 드렸습니다라고 딱 외치는 순간 그 돈은 하나님께 속하게 되는 것이고 그 돈은 이제 부모를 공경해야 되는 돈으로 원래는 가야 되지만 아까우니까 어떻게 해요? 이 돈은 이 이백만 원은 하나님께 드림이 된 돈이라 해서 선포를 하는 거예요. 선포를 하면 그 돈을 부모, 그 돈이 부모님께 안 가도 합법화되는 거예요. 합법화되는. 자, 고르반에 대해서 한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자기 재산이나 돈을 성전에 헌납하는 제도였다. 고르반 법에 따라 재산을 성전에 헌납한 사람들은 부모를 돌볼 필요가 없었다. 즉 자신의 돈에 대해 고르반이라고 하면 부모를 부양해야 하는 책임에서 어떻게 된다고요? 면제된다고 생각했다. 왜냐하면 그의 도, 그 돈은 이제 하나님의 것이 되었기 때문이다. 예수님은 헌물을 변명 삼아 부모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는 완악함을 지적하셨다. 성전에 바치는 예물의 관습이 부모 공경의 계명 위에 있다는 것이다. 자, 하나님의 율법에 의하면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시면 십 절에 보시면 모세의 율법에 십 절에 어떻게 됩니까? 내 부모를 어떻게 하라? 공경하라. 그리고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한다는 율법이 있어요. 그죠? 그 율법이 있는데 그 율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부모 공경을 하기 싫어서 고르반 제도라는 악법을 교묘하게 이용해서 부모 공경을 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르반이란 이 악법을 통해서 원래는 고르반도 좋은 제도인데 고르반이라는 합법적인 이 뭐죠? 이 피해가는, 어, 피해가는 이 법을 통해서 부모 공경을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이게 어떤 상황입니까? 하나님의 계명은 말씀은 무시하면서 그들의 전통을 지키려는 어리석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머리가 굉장히 좋은 회계사가 머리가 워낙 좋으니까 법의 허점을 잘 연구해가지고 법률의 그 아주 취약한 약점을 건드려가지고 뭐 하는 겁니까? 세금을 한 푼도 안 내게끔 하는 그런 상황과 똑같은 거예요.
고르반이 그렇게 변질이 된 겁니다. 그게 왜 그랬냐면 저 인쇄물에 있습니다. 민수기 삼십 장 이 절에 고르반, 내가 이 물, 이 물질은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이건 일종의 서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민수기 삼십 장 이 절에 보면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이 구절에 근거해서 고르반 외치면 어, 나 이 서원을 지켜야 돼. 그러면서 하나님의 상위법을 무시하고 부모 공경이라는 그 상위법을 무시하고 자기네들의 이 얍삭한 머리를 굴려가 고르반 제도를 악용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민수기 삼십 장 이 절을 나는 지켜야 된다 이러는 거예요. 그죠? 그 법보다도 오히려 상위법이 뭐예요? 십 계명이 제오 계명이 더 큰 법일 수 있어요. 왜죠? 그죠? 부모는 보이는 하나님이니까. 근데 그걸 안 하기 위해서 민수기 삼십 장 이 절을 인용하면서 나는 지켜야 돼. 나는 지켜야 돼. 내가 내뱉은 말은 지켜야 돼. 요걸 말씀을 악용하는 거예요. 성경이 워낙 많은 구절, 다양한 구절이 있다 보니까 하나를 교묘하게 어기기 위해서 또 다른 하나의 법을 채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도 시험 받을 때 사탄이 전부 성경 구절로 시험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예수님은 또 어떻게 해요? 성경 구절로 맞받아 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성경 구절 하나가 교묘하게 사탄에 의해서 예수님을 공격하는 시험거리가 되듯이 지금 이 바리새인들이 하는 행동들이 이런 거예요. 지금 부모님 공경이 귀찮으니까 악법을 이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한마디 하시는 말씀이 구 절입니다. 구 절 보시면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어떻게 한다고요? 잘 버리는도다. 그래서 제가 해석을 해놨습니다. 이 이 다시 일 번에 보면 잘 버리는도다. 이게 원어적으로 어떻게 된다고요? 이 잘이 멋지다, 매우 훌륭하게, 알맞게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저버리다는 뜻은 무효로 만드는 거고 거절한다. 그러면 어떻게 읽을 수 있을까요? 또 이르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아주 멋지게 훌륭하게 잘 거절했구나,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바리새인들의 비난을 이렇게 맞받아 치시는 겁니다. 여러분, 어, 형식은 정말 좋은 겁니다. 여러분, 형식은 아름다운 거예요. 그러나 본질 위에 서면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질이 중요한 거예요. 목마른 사람에게 그 물에, 물이 중요한 거지 그릇은 차후의 문제예요.
뭘 봐야 되냐면 그 물이 오염된 물이냐 마실 수 있는 물이냐가 더 중요한 거지. 컵이 어떻고 뭐 찻잔이 어떻고 중요하지 않는 거예요. 그죠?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당장의 한 모금 물, 그게 본질인 거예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어디로 치우치는 거죠? 그릇이 깨끗해야 된다. 그릇에 더 집중하는 거예요. 물의 내용, 내용물인 본질 물은 관심이 없고 그릇에 목숨 걸어요. 그러니까 이 형식이 이제 지나치다 보면 하나 우를 범하는 게 뭐냐면 정죄하게 되는 거예요. 정죄. 이게 문제예요, 여러분. 지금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을 뭐합니까? 힐난하게 정죄하는 거거든요. 형식이 너무 본질을 덮어버리면 그렇게 따르지 않는 사람들을 모두 욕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욕하기. 네 시 오십 분에 새벽 예배를 드리는 교회는 그 자부심과 뿌듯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 뿌듯함이 심지어 이렇게 되겠죠. 어, 여섯 시에 새벽 예배를 드리는 교회를 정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 되면 그게 예배냐? 예배를 좀 더 일찍 드려야지. 이게 정죄하게 돼요. 새벽 예배를 열심히 잘 나오시는 분들은 나중에 예배의 그 속에서 은혜 받고 내가 기도한다는 그 기도 생활에 더 집중해야지, 그게 너무 형식화되면 어떻게 될까요? 새벽 예배 안 나오는 사람들을 정죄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 결론을 가겠습니다. 적용해 볼게요. 적용으로 하시면 전통은 좋은 것이지만 그 전통을 하나님의 말씀 위에 둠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떠나는 경향이 발생하게 된다. 우리는 전통을 중시 여기되 전통으로 다른 사람을 어떻게 한다고요? 정죄하지 않도록 항상 주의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형식에 어떤 본질을 담고 있는가를 확인해야 한다. 이 형식이라는 녀석 안에 어떤 본질을 담고 있느냐가 더 중요한 겁니다. 말씀의 참된 뜻이 무엇인지 늘 연구하고 묵상해야 한다. 그렇게 해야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고 바르게 적용할 수 있다. 완성된 계시인 복음을 통해 성경 전체를 조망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우리가 참 하나님의 본질된 말씀, 하나님 정말 진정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우리가 늘 연구하고 묵상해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읽어야죠. 그러니까. 그죠? 그러면서 진짜 본질을 쫓아가는 싸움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형식이 본질을 덮어버릴 때 정죄가 일어나거든요. 그렇지 않도록 해야 돼요. 민수기의 삼십 장 이 절, 서원의 이 구절도 정말 중요하죠. 그렇지만 성경은 또 뭘 얘기하고 있다고요? 부모 공경이라는 출애굽기 이십 장의 말씀도 있다는 걸 우리가 좌우를 잘 살펴야 되는 거예요. 좌우를.
잘 살피자니까 그러니까 표정들이 그냥 뭐 없으신 것 같은데 <laughs> 좌우를 잘 살피. 성경을 그래서 고루고루 보셔야 되는 거예요. 한쪽으로 치우쳐 버리면 왜곡되는 거예요. 이단들이 가장 좋아하는 성경 본문이 어디입니까, 여러분? 요한계시록이에요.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기준으로 다른 성경을 보니까 막 요한계시록이 너무 우울해 있는 거예요. 성경은 그렇게 기록된 게 아니잖아요. 고루고루 봐야죠. 요한계시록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가를 해석을 하려면 신구약 성경 전반적인 걸 다 봐야죠. 그걸 전반적으로 우리가 고루고루 묵상하고 연구하지 못하면 어느 순간 이만희가 어, 또 다른 보혜사라고 얘기할 때 우리가 그게 다 끌려가는 거예요. 어, 진짜 보혜사인가 보다. 왜요? 다른 성경을 고루고루 못 보니까. 여호와의 증인들이 왜 저렇게 자신감 있게 전도합니까? 걔네들은 걔네들 필요한 구절만 달달달달 외우는 거예요. 자기네들 필요한 구절들만. 그러니까 다른 구절은 보지 않는 거예요. 자기네들 필요하고 유리한 구절들만 다 끌어와서 합리적으로 제시하니까 때로는 우리 성도들이 당황하는 거예요. 어, 진짜 그 말이 맞는 거 아니야? 안상홍 증인회가 하나님의 어머니를 믿어야 된다. 하나님 어머니가 성경에 안 나오잖아요. 근데 그들은 어머니와 연관되는 구절을 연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목숨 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말씀을, 참 말씀의 뜻이 무엇인가를 고루고루 볼 때 건강한 전체 육십육 권의 성경이 말하는 진짜 참 의미가 뭔가, 참 뜻이 뭐고 본질이 뭔가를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정말 예배 시간 말씀 듣는 것, 그리고 한 번이라도 예배에 참여하고자 하는 애씀, 이런 게 정말 귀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야 하나라도 더, 그죠? 듣게 되는 거죠. 듣게 되는 것. 여러분, 아무쪼록 너무 전통과 형식에 너무 빠지지 마시고 정말 본질을 잘 이해하시고 소화하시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정죄하는 마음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느 순간 우리가 날카롭게 자꾸 누군가를 찌르고 있을 때는 여러분을 점검하셔야 돼요. 저 사람 왜 저렇게 기도를 안 할까? 저 사람 왜 저렇게 예배를 안 나올까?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왜냐? 내가 그걸 잘하고 있으니까. 내가 그걸 잘하고 있으니까 자꾸 그렇게 가요. 그게 여러분 어떤 면에서는 본질을 놓친 형식화되어 있는 성도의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그거, 오늘 제목이 그거죠. 진리의 형식만 남아있는 사람들. 설교 제목입니다. 진리의 형식만 남은 사람. 진리의 형식만 남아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라고요? 정죄입니다. 정죄. 부디 그 길을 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건강한 길, 그 길로 갈 때 우리는 보혜사, 보혜사 성령님의 그 진리에 비춰주심에 우리가 그 조명의 인도함을 받고 따라갈 때 우리의 신앙은 더 풍성해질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여러분, 형식도 중요하지만 형식의 본질을 잘 담으시는, 그래서 균형을 이루시고 좌우를 잘 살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